Whatever you want 전부 다 다 네가 원하는 건 뭐든 다 다 생각하지 말고 일단 가. 나 원래 이런 사람인가 봐. 그래서 너에게만 잘 못하나 봐. 사실 내 마음은 그게 아니라 너의 말들에 이유를 바랬어. 넌 원래 그런 얼굴을 하고 쳐다보는 거밖에.
여러분, 저는 상당히 늦어서 빨리 친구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녀올게요.
아, 어떡하지? 너와 길을 걷다 보면 내 맘이 맘 같지가 않아. 너와 밥을 먹다 보면 내가 뭘 먹었는지 몰라. 정신이 팔렸나 봐 정말. 내 마음 어디로 간 거야? 나한테 이러지
무슨 소리야?
목은 있는데 여기 세모나게 뚫려 있다고?
아니야. 어, 어, 어.
여자들이 입는.
그걸 왜 몰라? 뭔 소리야?
뭔 소리야? 나 유물 본 거야, 나한테?
뭔 소리야? 그게 무슨 어디서 나온 건지 알아?
응.
내 부대찌개 언제 오지?
얘는 오고 있어.
어머, 좋지. 빨리 오겠지?
너무 헷갈려.
너 미나리 먹어?
좋아하지.
좋아해, 미나리?
좋아하지 않아?
미나리.
어, 꺼버렸다. <laughs>
이렇게 된다.
음, 맛있어.
너는 나를 어쩔 때만 좋아해. 예를 들면 배가 조금 고플 때, 그럴 때 너는 나를 살짝 찾아와. 내 눈길을 훔치고 어딜 가잖아. 어쩔 때 넌 나를 너무 싫어해.
쳐다만 봐도 몸서리를 치잖아. 내가 무슨 잘못을 한 건 아닌데 이상하게도 화가 잔뜩 나 있어. Wake up in the morning, babe. 눈 뜨면 나를 watching on the table. 넌 나를 하루 종일 기다려. 내게 더 원하는 걸 말해봐. You genius, you just me, babe. 필요할 때만 find her, where are you, come back. But you will like me. 왜냐면 왠지 아무튼 그 어차피 넌 다 괜찮다 하니까 그렇게 말곤 할 말 없으니까 난 아닌 척도 다른 척하면서 눈치 없는 나만 맨날 또 띵사 Do I hate the things you do. Hate the things you do. I hate the things you do. I hate the things you do. Do. 다를 것 없어 너만큼 있지 난 알고 싶은 게 없었으니까 널 볼 때마다 그럴 때마다 I hate you too. Hate the things I hate the things I do.
심지 왜 울어?
이거 다 저것 좀 주라.
아빠 잘 가.
<laughs> 노력이 너무 많이 들어가.
김장하기 싫어요. 싫어요. 어머. 어, 없어 없어 지금.
너 언제나 broke my mind, so I'm alone.
기다려. 아, 손 줬어. 심지어 손 줬어.
And I've been dozing off all the time. 알잖아, make me bored, you make me bored.
어, 아니야. 심지 끝.
I wanna get 너
아니야, 심지 끝. 다 먹었다.
날 맨날 괴롭히기만 해.
이제 없어. 이제 없어. 자꾸 손 주지 마.
우리 아주 조금만이라도 On good team.
어.
You thinking good I do. I'm waiting for the Sunday. 얼른 갈게 너 because you're waiting for me. 널 아주 재밌게 만들어줄게. Because I want you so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지금 어, 심지 그 똥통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새로운 걸 사러 나가보려고 해요. 사실 오늘 그 트레저 음 뮤직비디오가 떠가지고 어, 리액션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지금은 못 찍을 것 같고 이따가 돌아와서 혹시 시간이 된다면 그때 찍어보려고 합니다. 다녀올게요. 안녕.
일단은 먼저 눈을 뜬 다음 기지개 쭉 핀 다음 화장실에 간 다음 Wash my face, clean my room 야무지게 한 다음 양치 두 번 한 다음 맘에 준비한 다음 보냈어 메시지. 이따가 뭐해 boy 나랑 놀래 baby. 너 아무것도 안 해 이제. 지금이 몇 시지? 기다려 메시지. 오늘 할 일은 내일에 너한테 맡겨 봐. 어떡
어구 귀여운 이 새끼. 캣닢 먹어볼래? 캣닢?
우유랑 그거랑 해서 먹어. 좋아해?
응.
심지야, 좋아요. 음, 먹으세요. 거기다 막 문지르네.
응.
이게 단단한가 보지?
응. 어, 좋아.
잘라서 먹고 싶은가 봐. 심지어 이거는 잘라 먹는 게 아니야. 빨아 먹는 거야.
종일 할 일이 너무 많아. A busy guy 종일. 일단은 아직 모르니까 너를 좋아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척을 할 거야. 너의 답장을 기다리다가 기분이 안 좋아졌어. 너를 정말로 좋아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척을 할 거야. 너의 일과를 둘러보다가 내가 없는 게 서러웠단 말야. 널 좋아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척을 할 거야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제가 할 일도 없는데 화장을 했어요. 왜냐면 트레저 뮤직비디오 리액션 영상이 너무 찍고 싶어가지고 제가 방금 찍고 왔는데 여러분 이거 대박이에요. 진짜 노래가 너무 좋아요. 그 타이틀곡이 음이라는 곡인데 그 노래도 너무 좋고 그 수록곡으로 오렌지라는 노래가 있는데 아사히가 작곡한 건가? 작사한 건가? 그리고 랩 파트들도 다 멤버들이 직접 썼는데 노래가 정말 너무 좋아요. 와이지 느낌이 아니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조금 약간 좀, 좀 감성 있는 곡이에요. 그냥 되게 좋아요. 저는 오렌지라고 해가지고 뭔가 되게 좀 팝하고 되게 약간 electric한 사운드 막 이런 걸 생각을 했는데 진짜 가사도 너무 서정적이고 진짜 한 편의 시같이 너무 노래가 좋아요. 여러분 꼭 들어보세요. 꼭 꼭 꼭 꼭 꼭 들어보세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진짜 덕후는 너무 행복하고 자 이래서 사람이 덕질을 하는 건가 보다. 진짜 너무 행복하고요. 배가 고파서 이제 밥을 먹으러 갈게요.
트럼프 누가 이기나?
아 뜨거워!
그, 음, 조금 뜨겁지?
찐빵, 찐빵.
엄마 이거 맛있다. 먹겠습니다.
오, 네. 음, 맛있다.
그래도 좋아 우리 사이엔 그게 더 좋아. 난 너와 많은 이야기를 하다가 시계를 보고 갑자기 당황스러워져. 지금 너를 집에 보내. 너를 여전히 난 아쉬워하면서 집에 돌아갈 것 같아. 나는 더 너와 함께하고 싶은데 해가 져도 기다리면 다시 뜨듯이 내일도 보고파. 난 슬퍼하면서 집에 돌아갈 것 같아. 아쉽게 오늘도 노을이 보이기 시작했다. 오렌지 빛이 나.
모든 게 완벽한 오늘이 바로 the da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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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y. 둘만의 비밀을 만들어 보자 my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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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 자, 내 손 잡아. 무조건 날 믿어. You know what I'm saying. 그래 지금 그 눈빛으로 나를 쳐다볼 때 터질 것 같아 내 심장이 미친 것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. 원래 뭐 평소에도 <laughs> 공부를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오늘은 좀 공부만 하는 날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내일 시험이어가지고 내일도 시험이 있고 또 그 다음 날인 목요일에도 시험이 있어요. 그래서 아 다음 날이 아니지, 이틀 뒤 화요일에 시험이 있고 목요일에 또 시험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시간이 많지 않아서 공부를 좀 오늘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저는 오늘 오늘 아마 뭘 찍을 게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계속 공부만 할 것 같아서 찍을 건 없을 것 같지만 아무튼 공부를 하러 갈게요. 안녕. 시험 잘 보라고. 아니야, 이 영상이 올라가면 이미 시험을 봤겠죠? 시험 잘 봤으면 좋겠다. 열심히 할게요.
나 간다. 준이야, 이거 문 잠궈. 음.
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. 깍깍 크로미. 오늘 날씨 짱 좋아 진짜.
아무런 특별한 일이 없는 토요일, 밖으로 잠깐 나갈까? 혼자 조용히. 아냐 너를 만날까 만날까 말까. 멍하니 혼자 하루가
난 추운 그 추운 냄새밖에 안 나는데?
아니야, 약간 스컹크, 약간 어?
어.
아니야, 스컹크는 아닌데. 약간 농약 냄새 나는데. <laughs> 아, 나만 그래?
농약 냄새를 어떻게 알아?
근데 나는 항상 이게 너무 무서웠어.
아, 찌를까 봐?
어.
어.
내 귀여운 신발. 어머, 가려드려야 해. 자체 모자이크. 약간 살구, 오렌지 이런 거 너무 싫어.
아.
Professional dream coach. Where am I? Inside your dream helicopter.
아침, 점심, 저녁 난 생각해. 음, 어제도 오늘도 난 내일도 음, 음. 맨날 맨날 배가 고파지면 난 생각해.
흰지 인어공주 같아. 흰지 인어공주 같아, 인어공주.
음, 언제 어디든 난 딱 한 번이라도 더 I wanna see you more, I wanna see you more. 이따가 잠깐만.
저는 밥 먹으러 가요. 밥. 회덮밥 먹을 거예요. 회덮밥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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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우동도 먹을 거야. 우동, 우동.
아무 때나 think about I wanna see you. 난 너만 보고 가면 돼.
오, 뭐가 진짜 맛있어 보여, 뭔가.
혼종, 혼종.
음!
알 수 없는 혼종 같은 느낌?
기다리다가 아무것도 못 먹고 아무것도 못해도 I always think of you. 나는 지금도 음, 음, 음. 너무 늦어지면은 어떡해. 음. Oh, no, no.
야, 야. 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. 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. 그래서 두 개를 줬더니 우리 집 고양이 돼지야. 우리 집 고양이 뱃살이 너무 많아. 그래도 츄르는 계속 줘. 그래도 츄르는 계속 줘. 계속 줘. 계속 줘. 우리 집 츄르 졸라 많아. 졸라 많아서 이젠 그냥 버려. 니네 집 고양 먹는 걸 연치가 우리 집 고양이 딱 하루치. 니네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. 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. 그래서 뱃살이 계속 쪄. 계속 쪄. 계속 쪄. 온 세상 고양이 엉덩이 흔들어. 우리 집 고양이 엉덩이 너무 커. 온 세상 고양이 엉덩이 흔들어. 우리 집 고양이 엉덩이 너무 커. Yo, show me the money. Yo, yo, yo.